KFM 모닝와이드 함께하고 계신 시각 8시 46분입니다. 자, 지역을 대표하는 축제들 뭐 많죠? 일단 수원하면 가을에 하는 수원 화성문화제 있고요. 이천하면 도자기 축제죠. 그리고 연천하면 전곡리 구석기 축제가 딱 떠오르는 것처럼 화성하면 네, 바로 뱃놀이 축제입니다. 지난주죠. 화성 전곡항에선 이 뱃놀이 축제가 있었는데요. 5일 동안 무려 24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찾았다고 합니다. 자, 그 흥겨운 축제 우리도 빠질 수 없죠. 조중민 씨가 다녀왔습니다.
남녀노소 모두 함께 즐기는 물총 싸움 시간입니다. 나눠주는 물총에 물을 가득 채워서 다 함께 거리를 뛰어다니며 신나게 물총을 쏘는데요. 이렇게 물총을 쏘다가 곳곳에 준비된 커다란 수영장에도 풍덩 빠져봅니다.
하나, 둘, 셋. 같이 물놀이 하고 있어요.
어떻게 물놀이 하고 있어요?
애들이 막 물에 빠뜨리면서 같이 재밌게 물 먹고 놀고 있어요.
여기 와서 노니까 좀 어때요?
좋아요.
어떤 점이 제일 좋아?
약간 더운 날씨에 물놀이 하면서 노니까 좋아요.
친구들이요.
몇 명이서 같이 온 거예요?
하나, 많이요.
많이요. 소풍 온 거예요?
아니요, 애들이랑 그냥 놀러 온 거예요.
와, 즐겁고 행복하고
재밌고 신세계?
신세계? 뭐가 신세계야?
물놀이요.
물놀이?
이렇게 클 줄은 몰랐는데 뭐.
이번 뱃놀이 축제, 물놀이를 할 수 있는 물놀이존, 그리고 직접 배를 탑승하는 뱃놀이존, 그리고 수중 범퍼카 등을 즐길 수 있는 바다놀이존으로 나뉘는데요. 이 뱃놀이 축제의 하이라이트, 실제 배를 탑승하며 뱃놀이를 즐길 수 있는 승선 체험을 하러 가봅니다.
옆으로, 네. 앞쪽으로 잠시만 와주시겠어요? 네, 그렇게 늘리시면 돼요. 밑에 다리 끈이 있는데 여기에 다리 먼저 끼우시고 팔 끼우시고 이거 잠그는 부분 닫으시면 되세요.
그러면 배를 타기 전에 이렇게 여기서 구명조끼를 모두 착용을 해야만 배를 탈 수 있는 거죠?
네, 무조건 착용하셔야 되세요.
오늘은 크루저 요트, 파워보트, 소형 유람선을 탑승할 수 있는데요. 저는 크루저 요트를 타러 가봤습니다.
크루저 요트 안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크루저 요트 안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아버님들 이제 앞으로 이동해 주세요.
이동도 한 발짝 가니까 끝이구만.
여기 좀 집중해 주세요. 지금 물이 빠져서 내려가는 길이 급경사가 됐어요. 그러니까 내려가실 때 조심하시고, 그다음에 여기 분홍색 선이 있습니다. 그 안으로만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이동하시겠습니다. 우리 여기 남자 진행요원 따라가 주세요. 자, 잘 다녀오세요.
배를 탑승하기 전후 모두 안전요원들이 동행하는데요. 바다 위에서 진행되는 이벤트기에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탑승할 수 있게 지도를 하는 것들에 이어서 펀보트 이런 것들에 탑승할 수 있게 지도를 해줍니다.
그럼 구명선이 이렇게 계속 바다에 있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활동이에요?
이제 인명구조용, 그러니까 이제 lifeguard를 소지하신 분들, 강사분들만 타서 도움을 필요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희가 구조선을 타고 이제 나가서 도움을 이제 드립니다.
그러면 그 구조선은 바다에 오늘 하루 종일 떠 있는 건가요?
예, 저희는 항상 이제 안전사고에 대비해야 돼서 항상 상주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두 요트에 탑승하고 바다로 나가봅니다.
선생님, 지금 우리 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제부도 앞에까지 갑니다. 30분에서 40분 정도요.
그럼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이 배 어떤 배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그럼 프랑스에서 온 두포, 프랑스 배고요.
요트.
예, 세일 요트.
이건 몇 명이나 탈 수 있는 거예요?
12명까지 탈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바다 상황 좀 어떤 것 같아요, 선생님?
오늘은 상당히 좋습니다. 바람도 없고요.
어제는 좀,
어제는 운행을 못했죠. 예.
오늘은 괜찮아요?
예, 오늘은 괜찮습니다.
그럼 오늘 2시쯤이 가장 이렇게 물이 좀 낮다고 하시던데.
예. 예, 2시 반쯤에. 지금부터 한 15분 후가장, 예, 이제 제일 낮아가지고 거기 통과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지를 잘 보고 제일 깊은 데로만 이렇게 찾아서 가는 거예요.
근데 왜 수심이 낮으면 왜 위험한 거예요?
이 배는 밑창에 이 수평을 잡아주기 위해서 그 keel이라고 이게 납덩어리 큰 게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한 1.7m 정도 밑창에 들어있거든. 그게 바닥을 이렇게 훑고 지나가기 때문에 그물 같은 거에 많이 걸려요. 그래서 위험해가지고 그래요, 지금.
이렇게 40분가량 전곡항 마리나에서 제부도까지 뱃놀이를 즐겨봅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남자친구가 한번 여기 놀러 가자 해갖고 왔어요. 행사 있다 해서 와보니까 너무 좋네요.
평소에도 배 타보신 적 있으세요?
예, 유람선을 많이 타요.
요트는 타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처음 탄 것 같아요.
오, 그럼 오늘 타보셨는데 좀 어떠신지요?
예, 아유, 더 새롭네요. 단조롭고 좋네요. 편하고.
재작년부터 여기 친구가 여기 왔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알고 있었는데 작년에는 표 사는 거 실패했어요. 표가 없어가지고. 근데 올해는 표가 제법 많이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요트를 탔는데 저희는 고급 요트 타고 싶었는데 그게 다 매진이더라고요. 이 요트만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타려고. <laughs> 되게 시원하고 그 바다가 탁 트여갖고 기분이 되게 좋아요.
전곡항에서 진행된 수도권 최고의 해양 레저 축제, 올해도 즐겁고 안전하게 마무리됐는데요. 내년에 더 다채로운 행사로 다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굿모닝 화성 조중민이었습니다.
이젠 대한민국 대표 해양축제로 떠오른 화성 뱃놀이 축제, 올해로 11번째였습니다. 바다에서 할 수 있는, 즐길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있었던 아주 흥겨운 시간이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5일 동안 24만 명이 넘는 분들이 다녀갔다고 하죠. 자, 즐기고 노는 거 다 좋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우선시 돼야 할 것은 역시나 안전이죠. 이 사고에 대비하기 위한 안전교육, 또 안전요원들까지 올해는 더 강화됐던 그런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올해보다 내년이 더 기대되는 2019 화성 뱃놀이 축제, 조중민 씨와 함께